아유, 이 부분은 부창부수예요. 지금 선거 운동하는데 이재명 후보한테 가지나 밀리는데 이런 기사 나오면 얼마나 국민이 부정적이겠어. 무조건 같은 국민의힘이고 윤 대통령 비상계엄과 같이 보고 있어서 그게 참 국민의힘의 악재인데 그냥 영부인까지 숟가락을 얹어요. 이래서 우리 국민은 영부인을 봐야 돼. 좌파, 우파, 보수, 진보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분이 어떻게 살아온 사람인지를 보면 알겠죠. 영부인인 김건희 여사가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는지 보면, 그리고 하는 행동을 보면 그걸 왜 모를까요? 다 알겠지. 부적절하죠. 본인이 영부인인데 그런 가방을 받으면 됩니까? 점잖게 거절해야 그 사람들도 아, 영부인이 참 인격이 있으시구나 존경받을 텐데 덥석 받아요. 받고 안 받았다고 오리발 내밀면 국민한테 그게 통합니까? 국민을 개돼지 짐승으로 알아요. 정말. 그래서 김혜경 여사와 설난영 여사도 잘 봐야 돼. 여러분 마음으로 보면 보여요. 누가 받을 만한 소지가 있는지, 누가 정말 국민의 아픔을 알고 서민적으로 살아왔고, 누가 세금으로 자기 사비를 쓰지 않았는지 보면 알겠죠. 그래서 영부인 검증 중요해요. 영부인이 또 물의를 일으키면 대통령 또 끌어내려집니다. 이번에는 영부인을 잘 보고 뽑읍시다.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